히히님 질문 볼게요. 잘 지내 시전을 했을 땐 여자친구 있어 연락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일단은 그 사람이 자기 영역 안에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일으키잖아요. 그러면 나가주는 게 맞아요. 버팅기면 안 돼요. 그러면 상대방을 무시하는 행동이 돼요. 강아지가 으르렁대고 나가라고 했을 때 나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? 무는 거예요. 강아지도 그렇고 인간도 그렇고 너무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까? 왜 그거 갖다가 본인이 남의 영역을 함부로 침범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죠? 그러면 영원히 빠져야 되냐? 그런 건 아니고요. 당연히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연락하면 됩니다. 그러면 상대방한테 어떻게 하냐면 오케이, 음, 연락 안 할게 그러고서 빠지면 돼요. 또 삼 개월 지나서 또 연락하면 돼요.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일단은 걔가 빠지라고 했을 때만 빠지면 돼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 내가 연락 안 할게 그러면 평생 연락 안 해야 되는 줄 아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그때 상황에서만 안 나오는 거지 나중에 또 연락해도 돼요. 아무 상관없어요. 음.